This movement. 북한의 연방제로 갈뻔 했는데 여러분과 제가 가문광장에 모여서 비가 오라, 눈이 오라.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만들었습니다. 한국교회는 136년 전에 이 땅에 들어와. 민족을 개화시켰고 독립운동에 앞장섰으며 그리고 대한민국을 건국했고 6.25가 일어났을 때 한국교회가 부산의 피난민 시절에 온 성도들이 밤마다 편지를 써서 영락교회에 당 회장인 한경리 목사님이 영어로 번역하여 from from Busan, 워싱턴으로 속이 시작했습니다. 그리하여 올수 없는 미군이 한국에 오게 된 Dear 것입니다. For these 새마을 운동에 앞장섰습니다. 김영삼, 김대중을 한국교회가 지켜냈습니다. 김저원을 완성한 and Kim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제 우리는 세계 12권의 나라가 된 것입니다. How this possible? The 오늘날 교회 없는 대한민국은 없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것이 역사적 사실인데 이 문재인과 주사파 일당들이 일어나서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대로 편입을 하려고 하고 있니다 저는 2019년도에 2019. 6월 8일날 이 문재인의 의도를 감파하고 7가지의 시국선언을 발표했습니다 문재인 이름은 간첩이라는 것이왜 간첩인가 7가지를 제시했습니다 첫째는 한미 동맹을 파괴했기 때문에니 간첩이 아니고서는 이들 이서할 수가 없는 겁니다두 번째는 소득주도 경제성장으로 한국 경제를 완전히 파괴했습니다 는 안보를 완전히 무너뜨려서 economic, economic 이제는 북한이 corrupt. 전쟁을 걸어와도 third, 한국이 전쟁을 할수 없도록 저 휴전선의 지필를다 허물어들었습니다 들을 전부 다 해체하여 남쪽으로 내려오습니 넷째는 원전력 발전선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이 자식이 겁을 먹어서, 이제 대통령이 윤석열이가 되는 걸 보고, 깜빵 안 가려고, 이제 와서 원자력을 다시 돌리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러나 원자력 전문가들이 다시 돌리려고 해봤더니, 앞으로 원자력 발전소 멈춤을 다시 돌리려면, 4년이 걸린 거야, 4년이. 이렇게 만난 놈이 누굽니까, 누구? 4대강포를 해체시켰습니다. 그리고 국제 외교를 완전히 완다시켰습니다. 저놈은 5년 동안 전 세계를 다니면서 모는 돈대로 갖다주면서 하는 말이 딱한 마디입니다. 저 북한의 김정은이가 핵무기를 폐기하기 전에. 먼저 우리 세계가 다시을 모아 경제를 지원하자 says, 그래서 김정은이가 감동을 먹어서 그 후에 핵무기를 폐기하도록 하자 이따위 말하는 의미 정상이니다 정상 efforts. 그 말을 들은 독일의 메르켈 총리는 문재인이가 돌아서자마자 그측근들에게 말하기를 later, later, 저 새끼 또라이 나눴습니다 또라이 정지성을 5년 동안 하고 He has done such a thing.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사팝니다. So, 그리고 신영복 간첩 명함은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라고 하고 1948년 8월 15일 건국을 인정할 수 없다. 이 새끼는 바로 간첩입니다. 제가 간첩. 새벽 9 시에 기도하다가 성령의 음성을 듣고. 이 일곱 가지의 시국선언문을 발표했습니다 그때에 한국교회 목사님들은 오히려 잘못 알아들었죠 그러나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성도들이 이 말을 먼저 알았습니다 예수하는 like 세상 우파 국민들이 알아들었습니다 그리하여 뛰어나와서 가문 운동이 시작됐니다 그때만 해도 우리는 정말로 어두웠습니다 절대 권력을 가지고 는 문재인을 누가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과 저의 기도로 말미암아 문재인은 또 무너졌습니다 not 그리고 여러분이 행신 가장 위대한 일은 누구도 눈치을못칠때 no 윤석열 recognize. 대통령을 가문에서 뽑아올린 것입니다 Now, Well, 이거야말로 이제 시작입니다 now, it is just the beginning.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내야 되는 것 그리고 저 북한의 원인인 김정은 전업을 시베리아로 내쫓아야 된다 북한의 노동당 정권을 해체해야 된다 이렇게 하지 아니하면 그동안의 1 3 6년동안에 한국교회가 해온 모든 업종이 실시해 사라질 것입니다 아니 대한민국을 연방제로 북한한테 넘겨줘야 되겠습니까? 넘겨줄 수 있나요? 넘길수 있나요? Right? 문재인이가 하는 대로 그대로 도서는 100% 연방제로 넘어갔습니다. 연방제로 넘어가면 교회가 존경할 수 있나요? 존경하는. 30만 목회자 여러분. 아직도 저에 대하여 경례심을 가지고 중간에 서서 왔다 갔다 하는 목사님들, 장원님들 잘 들으세요. 이말 한마디만 잘 들어보시라고. 영반대 통일이 되면 은대한민국 교회가 존재할 수 있느냐? 그 말에 대해서 대답을 해보라는 것입니다속도이은잘 알고 있는데 왜 목사들이 그걸 모르고 있냐는 것이지. 더이상 교회에 붙잡고 밥먹어서는 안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오늘 우리 부활절 예합회에 모인 것은 충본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북한의 저공산력을 무너뜨려야 되는 것입니다 the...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laughs> 저는 감방을 세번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감방에서 기도하니까 바깥에서 안 보이는 게 보이게 해요. 그 핵심이 바로 이것입니다. 심정은 전용 한 눈만 없애버리면 right 남북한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는 거예 근본된 원인을 놔두고. 쓸데없는 을 계속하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군대들이 얼마나 고생합니까 우리나라 정보기관 국정원이 얼마나 고생합니까 이게 다김중은한놈 때문에 그렇거든요 내가 이번에 다시 나가면 반드시 저 김등은 처음을 없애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이 되자마자 나는 이제 주제를 바꿨습니다 자유통일로 바꿨습니다 자유통일되기 원하시고나 구성들과 하께 이것만이 여러분의 개인이 살 길입니다 여러분의 freedom. 가정이 살 길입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살뜻입니다 <목소리> 대한민국이 사는 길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이것을 바로 현실화시키기 위하여 3년 안에 끝장내기 위해서 1천만 서명 조직에 들어갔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특별히 오늘 이 자리에 와계신 세국 선거 여러분 그리고 애국 동지 여러분 유튜브를 통하여 이 방송을 듣게 계신 모든 국민 여러분 1천만 서명에 돌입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설명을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의 윤석열을 지켜내야 합니다. 천만 설명 안 하면 윤석열이가 존재하지 못합니다. No special... 이미 벌써 토요일 날전 조표들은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을 지켜내려면 천만의 조직이 필요한 것입니다. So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두 번째는 저 김정은에 대해서 경고하는 겁니다. Two, 우리가 천만조직이 딱 되면, as as 김정은은 적파역을 포기할 the 것입니다. Million, 아하, 기독교가 안 죽었네. No 아, 저 새끼들이 아직도 살았네. 그래서 김정은은 하여금 포기시키기 위하여, 우리는 천만조직을 속히야겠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를 향하여 오크라이나를 보십시오. 스스로 나라를 지킬 의지가 없는 나라는 외국에서 도와주지 않습니다. No, 우리가 천만 조직이 되면 전 세계 국제사회가 우리를 도와줄것입니다 so 마지막으로 왜 천만 조직이 필요한가? 국민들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지금 굉장히 아직도 불안해하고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inside, 사회적으로, 군사적으로 언론, 저요 후 팔도 높습니다. 대한민국이 well. 대판입니다. 대판. 이것을 안심시키기 위하여 참 만한 소식이 필요합니다. <laughs> 주인이 없으니까 no 저 중국의 짱깨들이 와가지고 지금 내부적으로 대한민국을 먹으려고 강남의 암파트를다 사들이고 공자 no 를를르치치고 h e 발 e 을 s n 는데 w n e r t h e 다 동의하십니까 <laughs> 그러므로 우리는 r e is n 빨리 속 n <laughs> 6월 6일날 <laughs> 이자리에서 다시 한번 국민대회를 할텐데 w i 을 할텐데 그때는 천남명이 i l 부터 서울역까지 w 차게 모여서 자유 t h 을완성해 w 것 l l g a t 하시 r We 들 i l l g a 들 h e r 아 e w i l 야 gather. w 가지고 계신 서명 용지 책이죠? 그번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많이 받으셨는지 자, 없는 분들은 빨리빨리 빨리 나눠주시고 you know, 오늘이 서명 용에 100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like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서명을 해서 백 l 장이 되어서 여러분이 이이에 t 에 fill this 100개를다 채우면 e t h i n g And you are the 이 u m a n s t u 니 e n t of 이 h 이 s g e 이 e r a t i o n No other h u m 하 n s t u d e n 하 You are t 니 e h u 반드시 여러분 앞에 so you, 좋은 세상이 오도록 속히 통일해서, 미래학자들이 말한 그대로, 엘빈 코플러 like like 조지 프리드먼 박사, 아버지라 경제학 교수 로버트 베로, 수없는 학자들이 말한 이 대한민국이 say, 한국 체제로 통일하면, 1년의 경제가 14에서 25%를 30년 동안 성장한다고 말합니다. 정치가들이 멈해서 지금 무슨 뭐 국민연금 연금 계약한다고난리드립니다 제가 다 돌아이입니다, 돌아이. 통일되면 바로 해결되는 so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됐을 경우에 and when this comes true, 그들이 예언하고 있습니다 2050년도에 가면 2015, 대한민국은 세대의 두 번째 세계, G2의 나라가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 happens, 그가 말하기를 프리드먼 박사가 말하기를 like Friedman, 반드시 한국은 세계 두 번째 나라가 될 텐데 그렇게 됐을 경우에 통일은 대한민국은 과거의 자기 나라인 저 중국의 동북 삼성을 다시 차지하라고 그때 그 사람의 나이가 92살인데 내가 그 현장을 직접 가서 한번 보니라 중국의 동북 금융당 여령성길림 성이 과연 그때 가면 누구야 할 땅이 되느냐제한민국이 된다고 말하는 것이 된다고 말하한민국이 된다고 말하는 주인들이 참여고 있으면 안 되는 것이다 저와 함께 해주시겠습니다해주겠습니다 자유통리되는 그날 내가 여러분에게 새 옷강 하나씩 사왔던가 새 옷강 사드릴 니다 지금까지는 무조건 저와 함께 해 주십시오 동해안시입니다 동해안시 원하네 구성제 원하네